이기적으로 사세요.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의 혜택은 내가 받아야 됩니다. 그중 가장 중요한 건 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. 내 마음이 편안하기 위해서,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서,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기적으로 사셔야 됩니다. 성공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. 우리가 이야기하는 성공, 좋은 대학교, 좋은 직장, 좋은 차, 좋은 집, 이 좋음을 위해서 달려가느라고 정신이 없습니다. 보통 우리는 제도권 안에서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가라 라고 정해진 좋은 것을 위한 방향을 향해서 살아왔거든요. 거기서 벗어나면 나쁜 거예요. 그런데 그 좋은 거는 누가 정했을까요? 세상이 말하는 좋은 것을 따라가느라 눈치 보고 그렇게 되지 않으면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, 내가 진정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요, 우선 혼자가 돼야 됩니다. 혼자가 되면 나를 볼 수 있게 돼요. 지금까지는 우리가 밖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나를 바라보지 못했거든요. 이제는 혼자가 돼서 나를 바라보면 선명하게 내가 원하는 게 어떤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우리 중세시대 때 철갑옷을 입고 있는 기사들이 있었는데요. 그 기사들 싸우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<laughs> 어떻게 했을까요? 그냥 입은 채로 쌌습니다. 이 귀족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냥 기사가 되는 건 아니었어요. 일곱 살이 되면 기사가 될 수 있는 수업을 시작을 하는데 허드렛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. 전장에 나갈 때 기사가 나가는 걸 쫓아서 나가기도 하고 보초를 서주기도 하고 포로를 지켜주기도 하고, 그러다가 열네 살이 되면 스콰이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기사를 보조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. 그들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 하나는 갑옷 안에 있는 배설물 치우기였습니다. 스콰이어는 귀족이라는 신분을 가지고 있었죠. 근데 하는 일을 보면 웬만한 하인만도 못한 일을 합니다. 그럼에도 이들이 그 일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열심히 해나갈 수 있는 이유, 나는 곧 기사가 될 것이다 라는 선명한 목표가 있기 때문이에요. 내가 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림을 선명하게 그릴 수만 있다면 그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또 있을까요? 이 책 안에는 고전의 반열에 올랐다라고 이야기하는 서양 고전문학 스물두 편이 녹아 있습니다. 우리는 비교하는 걸로 인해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거든요. 비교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지혜들이 이 스물두 편의 이야기 안에서 술술 쏟아져 나올 겁니다. 제 책을 읽어봐 주시면 여러분에게 더 많은 영감을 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고독한 이기주의자는 행복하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